아니, 여기까지 찾아와서 난리야? 왜 이래? 준다잖아. 내가 떼먹니?
인주야, 벌써 몇 주째 같은 소리만 하고 있잖아. 지금 와이프도 몰라. 알면 큰일 난다고. 제발 오늘 당장 해결해주라.
알겠다고 알겠어. 보채지 좀 마.
아니 이게 뭔 상황이래요? 이 상황만 놓고 보면 꼭 불륜 현장 같죠?
남편 월급 나오면 일부는 갚을게. 제발 우리 집에는 찾아오지 마. 나도 사방팔방 구하고 있다고.
저런저런 사실 전업주부 인주씨는 하루 한 시간만 투자하면 월 천만 원 수익 볼 수 있다는 코인 리딩방 사기를 당해 현재 빚만 사천이백만 원이라고 하네요.
여보 있잖아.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나 마트 갔다 올게.
그래, 갔다 와.
상철씨는 요즘 들어 안색이 어둡고 말도 없는 아내를 보며 무슨 일이 있구나 직감하게 됩니다. 그렇게 아내 뒤를 따라가 보는데
재혁아, 그때 화내서 미안해. 나도 사기당해서 요즘 잠도 못 자. 가입비 천삼백만 원만 내면 세 배 준다기에 했는데 돈은 안 들어오고 자꾸 추가 입금하라고 하고. 아무튼 너한테 빌린 천만 원은 빨리 갚을게. 조금만 더 기다려주라. 응.
야, 너 나한테 돈 빌릴 때 뭐라고 했어? 너희 어머니 병원비 한다고 천만 원 빌려간 거잖아. 리딩방에 속은 줄 알았으면 안 빌려줬어. 천만 원이 누구 애 이름인 줄 알아? 빨리 내 천만 원 내놔. 내놔.
당신 내 와이프한테 뭐 하는 짓이야?
여보, 그게 있잖아.
천만 원? 그게 무슨 소리야? 그리고 당신도 내 와이프한테 함부로 손대지 마. 무슨 상황인지 얘기 들어봐야겠으니 당신은 먼저 올라가 있어.
올라가긴 어디로 올라가? 내 돈 해결하고 가. 아, 당신이 줄래? 천만 원?
인주가 당신한테 천만 원을 빌렸다고?
그래, 당신 와이프 단속 잘해? 코인 리딩방에서 사천이백만 원이나 사기당했다는데 그거 모르지?
뭐, 사천이백만 원?
됐고 내 돈 천만 원이나 갚아.
아이고, 불륜이 아니었다는 진실은 밝혀졌지만 사천이백만 원 사기를 당했다는 아내의 이야기에 난감한 상철씨네요.
내가 천만 원 오늘 중으로 갚을 테니까 이제 아내 옆에 얼씬도 하지 마.
여보 미안해. 화난 거 아니지? 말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입 밖으로 말이 안 나오더라.
내가 언제 돈 벌어오라 했어? 또 내가 모르는 거 있어?
그게 집담보로 대출도.
아이고, 요즘 투자 리딩방 사기가 많다는데 인주씨도 당했나 보네요. 여러분이 남편이라면 이런 상황 어떻게 할 것 같나요? 일 번 용서해주고 함께 갚는다. 이 번 신뢰가 깨졌다 이혼한다. 댓글로 알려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되네요.